안녕하십니까, Vector입니다. 수치가 어메이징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약간 특이한 부분이 뭐냐면 오늘이 정말 그 옵션 대박의 날이 되지 않을까. 왜 그러냐? 지금 옵션, 풋옵션으로 받치고 있어요. 풋옵션으로 받치고 있고, 멤버십 분들한테는 방금 영상 송출을 해드렸는데, 뭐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는 알려줘도 상관없어요. 혹시 제 말대로 혹시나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죠? 자, 이게 제가 멤버십 분들한테 기간자를 보고 알려드린 거예요. 이게 JP모건 view에 의하면 이 지금 220K가 돌파를 했잖아요. 전달 것 수정을 했더라도. 근데 전달 수정량이 몇 K인지 모르겠네. 저도 환경 방송 보다가 말았는데, 전달 수정본이 만약에 지금 256K인데 전달 수정본이 30K다. 그러면 250에서 30K를 빼면 220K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S&P 500이 0.25포인트 상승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걸 떠나서 우선은 보수적으로 보면 꼬리 위험, 지금 꼬리 위험이에요. 꼬리 위험. 그런데 특히 시간당 수입이 기대치를 상회할 경우잖아요. 시간당 수입이 기대치를 상회할 경우 새로운 두려움이 올 수 있다. 인플레이션이 상회한다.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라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왜 중요하냐면 오늘 지금 시간당 급여가 0.4, 시간당 급여 소득이 컨센보다 줄었단 말이에요. 시간당 급여 소득이. 그러니까 NFP는 좋게 나왔어. NFP는 좋게 나왔는데 결국 좋게 나와도 사람들이 급여가 더 올라가야 또 쓰고 쓰는 과정에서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거잖아요. 근데 급여 소득 수준이 낮아졌어. 오히려 그거를 지금 JP모건에서 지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수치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거를 중요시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와 이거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NFP가 제일 중요해요. 우선 하락은 맞아. 내가 봐도 하락은 맞는데 하락폭이 생각보다 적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 하락폭이. 이 하락폭이 생각보다 적을 수가 있다. 왜냐? JP모건에서 지금 말한 거는 이거 시간당 급여 소득이 있잖아요. 그리고 특히 이거 별 2개짜리는 오히려 줄었어. 컨센보다 줄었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MOM, YOY는 줄었고 MOM은 전달보다 낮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많아졌어. NFP가 늘어났어.
그러니까 왜 인플레이션은 중요하냐면 이 논리인 거예요. 이 NFP가 많아지면서 급여소득이 많아지면 어떻게 된다? 돈을 많이 버니까 쓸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 이 논리인데 NFP가 좋아졌어. 근데 급여소득은 떨어졌어. 그럼 어떻게 돼요? 상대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상승폭이 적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생각보다 덜 하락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원래 FM으로 따지면 이거 1% 하락이야. 1% 하락인데 1%에서 0.5, 아무리 못해 0.5포인트 하락인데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게 제 의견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인플레이션율, 이거 대략 50분 뒤에 이거 두 개 나타나요. 이거 이 인플레이션율이 중요해요. 여기에서 마저도 인플레이션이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하락 모멘텀은 지속이 될 것이고, 여기에서 인플레이션율이 뭐 보합이거나 약간 떨어지는 그 그림으로 나오면 대략 5873 이 정도 부근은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VIX가 18.9이죠. 아, 이거 보면 안 되고 VIX를 지금 VIX가 19.04예요. 19.04. 그러면 VIX 20이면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우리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70% 현금이 있기 때문에. VIX 20이면 뭐다? 매수 구간이에요. VIX 20, 30, 40, 50, 60은 안 가. 이렇게 해서 분할로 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생각보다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이다. 지금 정보값을 교차를 해봤을 때. 어쨌든 뭐 그렇게 잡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골드만이 틀렸어요. 그러니까 다 틀렸죠. 월가가 다 틀린 거지. 블룸버그 Economic 그쪽 보면 여기에 보면 여기 블룸버그 Economic 여기에만 맞췄네요. 나머지 다 틀렸잖아. 나머지 다 틀렸잖아. 이거는 나도 맞출 수가 없어요. <laughs> 뭐 월가 한 곳 빼고 다 틀리는데 이걸 어떻게 꼬리 위험 부분을 어떻게 맞춰? 원래 70%의 확률로 오늘 오르는 건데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오늘 하락은 감당해야 돼요. 하락은 감당해야 되고, 이제 하락폭이 적기를, 그리고 뭐 VIX 20 돌파하면 분할 매수 구간이니까 뭐 상관없습니다. 그것도. 현금 아직 엄청나게 많아요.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들. 아, 오늘 아쉽습니다.